안녕하세요. 우리 유초등부 친구 여러분. 오늘도 여러분과 함께 영상으로 하나님 말씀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자, 오늘은 19과예요. 여러분 우편으로 받은 교재의 두 번째 있는 내용입니다. 우리 같이 제목 읽어볼까요? 시작. 이스라엘 하나님을 택한 룻. 자, 오늘 이 제목에 중요한 부분이 있는데 어느 부분일 것 같아요? 바로 이 부분입니다. 택한 룻이다. 룻이 어느 편을 택하였는가? 이것이 중요해요. 오늘 이야기는 룻기 1장에 나와 있어요. 1장 말씀도 엄청 엄청 깁니다. 여러분 따로 꼭 읽어보시고요. 오늘은 주제 성구 암송 말씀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같이 읽을게요. 시작. 나는 하나님께 부르짖으리니 여호와께서 나를 구원하시리로다. 아멘. 시편 55편 16절 말씀입니다. 나는 하나님께 부르짖는다. 이것이 바로 나는 하나님을 택하겠습니다 하는 고백이에요. 여기 보면 구원하시리로다. 보니까 어렵고 힘든 순간인 것 같아요. 구원이 필요한 순간이에요. 하지만 이 어렵고 힘든 순간에 나는 다른 것을 바라지 않고 다른 것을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을 바라겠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하겠습니다. 나는 하나님 편을 택하겠습니다 하는 고백인 거예요. 자, 오늘 우리 룻기 이야기 말씀 살펴볼까요? 자, 엘리멜렉, 나오미, 말론, 기룐이 있었습니다. 아빠, 엄마, 그리고 아들 둘이에요. 이 사람들은 말씀에 보이는 것처럼 유다, 베들레헴, 에브랏 사람들이더라. 네, 하나님의 백성인 것이지요. 근데 이 땅에 살던 사람들이 흉년이 들자 모압이라는 지방으로 이사가서 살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들이 이사가는 과정에서 중요한 것이 있어요. 그들이 이사간 모압이라는 동네는 바로 우상을 섬기는 사람들이 많은 지역이라는 거예요. 원래 하나님의 백성들에게는 하나님이 살라고 두신 땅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들은 그 땅을 뒤로하고 바로 모압 땅으로, 우상을 섬기는 사람들이 많은 땅으로 가기를 선택했어요. 왜 그 길을 선택했죠? 흉년이 들었다고, 먹을 것이 없다고, 어렵고 힘드니까 그런 선택을 했던 거예요. 그 뒤로는 어떤 이야기들이 이어질까요? 자, 나오미의 남편 엘리멜렉이 죽고 나오미와 그의 두 아들이 남았다. 그런데 그 두 아들은 결혼을 하게 되죠. 근데 결혼을 하는 것을 또 이방 여인인 모압 여자, 그 이름은 한 사람은 오르바, 한 사람은 룻, 이렇게 결혼을 해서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나오미는 시어머니가 되고 룻이랑 오르바는 며느리가 되는 거예요. 며느리는 아들의 아내지요. 이렇게 있었는데 말론과 기룐도 그만 세상을 떠나고 말았어요. 그러자 이제 남은 것은 힘없는 여자 3명뿐이었지요.
남편도 죽고, 그쵸? 세 여자가 다, 여자들만 셋이 남았는데 이제 어머니, 시어머니 나오미는 고향 땅으로 돌아가려 합니다. 그러면서 말을 하지요. 너희는 각기 너희 어머니의 집으로 돌아가라. 너희가 어찌 나와 함께 가려고 하느냐? 너희를 위해 아무것도 해줄 것이 없구나. 이때 오르바와 룻은 선택을 해야 했어요. 어떻게 할까? 나는 시어머니와 계속 같이 있을까? 아니면 나는 고향으로 돌아가야 할까? 그들이 선택한 길은 바로 오르바는 어머니를 그냥 두고 자기의 고향으로 돌아가기를 택하였어요. 그때 또 나오미가 말합니다. 보라, 네 동서는 그의 백성과 그의 신들에게로 돌아가니 너도 따라 돌아가라. 하지만 룻은 오르바와 다른 선택을 했어요. 룻의 선택은 내게 어머니를 떠나며 어머니를 따르지 말고 돌아가라고 강권하지 말아주세요. 어머니께서 가시는 곳에 나도 가고 어머니께서 머무시는 곳에서 나도 머물겠어요. 어머니의 백성이 나의 백성이 되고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실 거예요. 우리 밑에 말씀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오르바는 그의 시어머니에게 입맞추되 룻은 그를 붙쫓았더라. 나오미가 이르되. 바로 이것은 선택의 문제였죠. 룻과 오르바의 선택은 서로 달랐습니다. 룻은 어느 길을 선택했죠? 어머니와 함께 하기로 했어요. 어머니를 두고 자기의 고향으로 가지 않기로 했어요. 그리고 어머니가 믿고 섬기는 하나님을 자기도 믿고 섬기겠다고 그렇게 선택했던 거예요. 바로 이 선택이 오늘 중요한 룻의 모습입니다. 자, 여러분이 하나님의 백성된 그리스도인이라면 여러분은 매일 하나님을 따르기로 선택하세요. 우리가 살다 보면은 항상 선택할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내가 이것을 해야 할까? 저것을 해야 할까? 우리는 그러다 보면은 잘못된 선택을 할 수도 있어요. 그리고 올바른 선택을 할 수도 있지요. 여러분, 그 기준은 무엇입니까? 네. 하나님 쪽을 택하는 것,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 택하는 것, 그것이 바로 올바른 선택이에요. 하나님이 싫어하시고 그런데 그냥 나만 좋아서 택하는 것, 그것이 바로 잘못된 선택입니다. 우리는 항상 이 사이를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할 수 있겠지요. 우리 밑에 말씀 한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나는 시작. 나는 하나님께 부르짖으리니 여호와께서 나를 구원하시리로다.
여러분, 하나님을 향하세요. 하나님을 의지하세요. 하나님을 택하세요. 그것이 올바른 선택이에요. 여러분, 앞으로 무엇을 할 때 망설여진다면 항상 고민하세요. 무엇이 하나님을 따르는 올바른 선택인가? 무엇이 하나님을 저버리고 하나님과 함께하지 않는 잘못된 선택인가? 그래서 항상 올바른 선택하는, 그렇게 룻과 같이 나아가는 우리 모든 유초등부 친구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그렇게 늘 한 주간도 올바른 선택으로 승리하시고 우리 나중에 또 교회에서 건강한 모습으로 만나요. 그럼 여러분 모두 안녕.